자, 그러면 대원들 이제 우리 슈쾅 타임머신을 타고 한번 떠나볼까요?
네.
자, 가보겠습니다. 슈쾅!
어머니, 안 나가시면 안 돼요? 아, 나는 이 말이 너무 하고 싶다.
영실아, 엄마 다녀올게.
하지만 어머니께서 슬퍼하시니 나는 꼭 참을 것이다.
집 잘 보고 있고. 엄마 얼른 가서 일하고 저녁에 맛있는 음식 싸가지고 올게. 알겠지?
네, 어머니. 근데 빨리 오셔야 해요. 저 혼자 있기 너무 심심하단 말이에요.
그래, 알았다. 밥 꼭 챙겨 먹고. 오늘은 일찍 올게.
네, 어머니. 왜 친구들은 나하고 놀아주질 않는 거야? 같이 놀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재미있는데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오, 안 움직였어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와, 어디가? 야, 우리 가위바위보 하자. 그래. 안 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. 아, 좋다. 어? 야, 저기 영실 온다. 영실이하고 놀지 말자.
그래?
왜? 아버지도 없는 호롬이 자식이고 아주 천한 집 자식이래. 정말?
응, 맞아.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영실이 엄마 기생이래.
기생이 뭔데? 이 바보야, 너 기생도 모르냐? 광과 원님 옆에서 술 따르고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는 여자 말이야. 와, 웃긴다. 원님한테?
언니뿐만이 아니야. 다른 사람들한테도 그런댔어.
맞아. 야, 우리 그러지 말고 우리끼리 놀자.
그래?
안 내면 진다, 가위가위보!
어머니는 왜 기생 노릇을 하셔서 날 놀림거리로 만들지? 어머니가 기생만 아니면 친구들이 잘 놀아줄 건데. 그래, 어머니한테 기생일 그만두시라고 졸라봐야겠다.
야! 야, 영실이 간다! 야, 영실이 똥실이! 영실이 똥실이!
우린 너하고 안 놀 거야. 기생아들하고는 안 놀아.
오늘도 혼자 놀아야 하나? 그래, 혼자 놀면 되지. 혼자서도 놀 수 있어. 어머니가 일찍 오신다니까 혼자 놀면서 기다리면 돼.
영실이 똥실이! 영실이 똥실이! 우린 너하고 안 놀 거야. 기생아들하고는 안 놀아. 우리 꼴리리 창피하대요. 창피하대요. 아버지 없는 호랑이 자식.
이 자식들 빨리 안 꺼져?
야, 똥실 화났다. 도망가자. 가오가 화나면 더 무서운 거야. 빨리 가자.
너희들 전부 다 우리 어머니한테 일를 거야. 어머니.
영실아, 왜 그래? 어디 아픈 거야? 무슨 일이야? 엄마한테 말해봐.
아픈 게 아니라요.
그럼 뭔데?
어머니 다음부터 관가에 안 나가시면 안 돼요?
뜬금없이 그게 무슨 말이야? 이 어미가 관가에 안 나가면 우린 뭘 먹고 산단 말이니? 오늘 무슨 일이 있었구나. 그렇지. 누구야? 누가 그랬어? 엄마한테 얘기해봐. 아주 혼쭐을 내줄게.
오늘 낮에도 친구들이 놀리고 갔단 말이에요. 아비 없는 자식이라고. 엄마는 기생이라고. 너무 분해서 못 참겠어요.
너무 슬퍼 말거라. 다 어미가 못나서 그러니.
불쌍한 어머니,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. 호미 이렇게 생겨서 밭에 기물 맬 때 쓰면 편하구나. 정말 땅을 잘 파게 생겼다. 친구들이 안 놀아주면 어때? 비슷하게 만들어보기도 하면서 놀면 되지.
꼬마야, 너 여기서 혼자 뭐하고 있어?
아, 심심해서 이것저것 농기구로 고치고 있어요.
뭐? 네가 그런 것도 할 줄 알아?
뭐, 안다기보단 그냥 심심해서 하는 거예요.
이 녀석 봐라. 그럼 어디 한번 보자. 정말 고쳤는지. 야, 이걸 정말 너가 혼자 고쳤단 말이야?
에이, 별것도 아닌데요?
야, 대단한데? 뭐 어른도 고치기 어려운 거를?
이렇게 고치면 전보다 튼튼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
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고치네? 자, 그럼 이것도 고칠 수 있겠니?
이런 건 식은 죽 먹기죠.
정말이냐?
자, 여기요.
이 녀석 봐라. 정말 대단하구나. 이걸 어떻게 이렇게 금방 고치지?
혼자 놀다 보니 유심히 관찰하게 되고 또 점점 눈에서 보이기 시작했어요.
이 녀석. <laughs> 넌 나중에 커서 정말 훌륭한 사람이 되겠구나. <laughs>
어머니, 제가 꼭 잘 커서 어머니 편안하게 모실게요. 그때까지 꼭 건강 챙기셔야 해요.
그래, 영실아. 너도 가서 몸 잘 챙기고 꼭 건강해야 된다.
어머니, 그런데 저희는 또 언제 볼 수 있어요?
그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어서 가거라. 가서 어른들 말씀 잘 듣고.
어머니, 보고 싶을 거예요.
이제 그만 투정 부리고 가래도.
어머니.
어허! 그만 가래도.
네, 어머니. 알겠습니다.
뒤도 돌아보지 말고 가거라.
미안하구나, 영실아. 이 못난 어미 때문에. 관노가 되어도 꼭 건강하거라. 이 못난 어미를 원망해도 어미는 할 말이 없다. 이 나라 법이 그런 것을.
자, 지금부터는 내가 하는 말을 나라님이 하는 말로 듣고 무조건 따르거라. 알겠느냐?
네? 어찌 나라님이 아니신데.
오호, 이놈이 벌써부터 말대답이냐?
그것이 아니라.
오늘부터 넌 관가의 노비가 된 것이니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시키는 일이나 똑바로 하거라. 내 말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느냐?
네, 어르신. 어머니 보고 싶다.
쟤 또 뭐 만드나 봐.
쟤는 힘들지도 않은지 쉬지 않고 계속 뭔가를 만들더라.
맞아. 저번에 망치를 몇 번 뚝딱뚝딱 하니까 망가진 망치가 멀쩡해지더라니까.
손재주 정말 타고난 것 같아.
그럼 뭐하냐? 관청에 얽매인 종주제에.
그러게 말이야. 빼어난 재주 있으면 뭐해? 평생 종살이만 할 텐데. 그런데 우리가 누굴 걱정하냐?
아유, 진짜. 에이, 부셔버릴 수도 없고 진짜. 아, 정말. 사또께 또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한단 말이야.
네 녀석은 하라는 일은 안 하고 매일 농기구랑만 놀 셈이냐?
그게 아니라.
아니긴 무엇이 아니야. 또 말대답이야. 그리고 네가 노비지. 농사꾼이냐?
송구합니다.
어디 가서 일이나 하거라.
아직인가?
아이, 사또 벌써 오셨습니까? 거의 다 돼 갑니다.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.
솔직히 말해 보시게, 문고리를 부수는 것 말곤 다른 방법이 없단 말이냐?
송구합니다, 나으리. 차라리 문고리를 교체하는 것이. 아, 있습니다.
있다고?
예, 나으리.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나으리, 제가 일전에 말씀드린...
어, 그래. 네가 영실이구나.
네.
너의 손재주라면 문고리를 고칠 수 있다 들었다.
아닙니다. 제가 감히.
겁먹지 말고 영실이 네가 저 문고리를 고친다면 내 너에게 상을 줄 터이니 한번 해보거라.
상이요?
그래, 내 약속하마.
그렇다면 한번 해보겠습니다.
됐다. 나으리 다 되었습니다.
정말이냐? 내 한번 확인해보자. 나리! 고쳐졌습니다!
<laughs> 정말이냐? 넌 정말 대단하구나.
아닙니다. 소인의 작은 손재주일 뿐입니다.
<laughs> 정말 기분이 좋구나. 어른도 못하는 것을 영실이 네가 하다니. 너의 손재주는 정말 타고났구나. 그래, 내 약속대로 너에게 상을 주마. <laughs>
우와, 대장. 장영실은 어린 시절부터 엄청 똑똑했네요.
아, 소민대원 아주 잘 알고 있네요. 그런데 우리 두 대원들은 장영실의 어린 시절을 보니까 가슴이 아프진 않았나요?
네, 전 너무 속상해요. 부모님께 잘해야겠어요. 너 왜 그래? 영실님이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을까? 우린 부모님께 투정만 부리고 있잖아. 연재야, 왜 우리야? 어? 난 부모님께 투정 1도 안 부려.
아, 둘이 이제 그만 싸우고요. 자, 그러면 우리 장영실의 어린 시절 편을 봤는데 어떻게 감상평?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한번 막 얘기해 볼까요?
네, 전 여러 가지 감정이 뒤섞이는 느낌이에요. 넌 또 무슨 소리라는 거야? 정신 차려, 서연제!
에이, 소민대원. 아니, 연재대원이 충분히 그럴 수 있죠. 자, 그런데 우리가 영상에서는 미처 다 다루지는 못했지만 장영실은 노비의 신분으로 결국 나중에 뛰어난 능력으로 높은 직책으로 올라가요. 그렇지만 아무래도 신분이 노비였다 보니까 주변의 신하들의 많은 시기와 질투에 시달려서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. 두 번째, 장영실 편 재밌었나요?
재밌었어요! 저도 집에 돌아가서 발명품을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. 사실 저도 집에 돌아가면 만들어보고 싶은 게 생겼어요.
오, 그러면 연재대원부터 뭘 만들 건가요?
집에 가서 생각해 볼게요. <laughs>
그럼 우리 소민대원은?
전
전 뭐 어떤 거 만들 거예요?
비밀이야. 아, 좀 알려주지. 뭐가 뭐 어때? 메롱이다.
됐어요, 됐어요. 알겠어요, 알겠어요. 알겠어요. 우리 대원 여러분들, 드디어 슈쾅 타임머신 두 번째 여행은 다 끝이 났고요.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세 번째 여행을 준비해 볼까요?
대장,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.
응. 뭐가 궁금해요?
혹시 다음 여행은 누군지 알 수 있을까요?
다음 여행? 갑자기 왜?
네. 미리 공부 좀 하려고요.
하하하하. 소민대원이 제일 잘하는 거.
아, 너무해.
비밀!
대장, 이제 그만하고 빨리 집으로 돌아가요.
어? 아, 소민대원, 연재대원이 좀 피곤한 것 같아요. 자, 그럼 우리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고 마무리 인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슈쾅 타임머신 세 번째 탐험까지 안녕!
안녕!
슈!